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석송갤러리입니다. 자, 오늘도 자, 멋진 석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석은 자, 연도 한 칼라입니다. 연도 한 칼라인데 이 깔이 얼마나 좋나 하면, 자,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석은 연도 한 칼라인데도 색감이 너무 좋아요. 아주 그 고태미가 나는 돌이죠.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우리 요즘에 요 한 칼라 정말 이거 잘생긴 돌 만나기 어렵습니다. 자, 요 정도면 뭐 옛날 같으면 뭐 어마어마했죠, 이게. 자, 이렇습니다. 자, 이 뒷모습이고요. 아주 앞뒤로 칼라가 잘 들었습니다. 옆불때기는 약간 짬이 있는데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네요. 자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지금 진짜 요런 톤은, 자, 우리가 수석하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가지고 싶은 돌이죠. 사이즈도 좋아요. 사이즈가 자, 13에 자, 돌 사이즈만 18 오네요. 정확하게 18. 자, 두께는 보자, 9cm 나옵니다. 요 석은 오늘 바로 자재로 틀었는데 아래 며칠 전에 여기 탐석이 된 돌입니다. 며칠 전에 탐석이 돼가지고 제가 빨리 지금 자재 오늘 막 이제 막 틀어왔어요. 저도 그 나름대로 자재를 좀 깔끔하게 좀 그래도 보기 안 싫을 정도로 짜는 편이죠. 자재 잘 짰죠. 깔끔하고. 그래도 자재를 지금 계속 틀다 보니까 실력이 지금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이 연도에서 한 칼라 백칼라가 이 정말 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른 피질도 여러 칼라가 나오는데 연도의 대표적인 돌이 이 한 칼라 백칼라입니다. 그리고 연도돌을 요 정도 깔만 되면 옛날에는 보통 한 500, 600 이랬어요. 제 말이 거짓말 아닙니다. 요 정도 모함에 깔이 이래 좋다 하면 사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가격이 그렇게 나갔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경기 자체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그 가격이 조금 떨어진 면도 있는데, 그래도 이 수석은 내용이 좋고 돌이 깔끔하면 <clears throat> 그 이상의 또 가치가 됩니다. 그 가격도 또 많이 나오고요.
요 석송갤러리에서 이 연도돌도 물론 싸고 한 돌도 있지만 사이즈가 되고 내용이 좋은 돌은 항시 가격이 많이 나옵니다. 자, 이런 돌 많이 감상하시고, 자, 탐석을 한 칼라, 100칼라 이런 거 좋은 거 해가 오세요. 자, 여기는 진해 <clears throat> 석송갤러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